안녕 친구들, 더 풍성한교회 구용본 목사입니다. 어린이 열린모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린이 열린모임 2부 4가 낙심 굿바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볼까요? 자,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문이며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증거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로 우리 마음으로 바라고 있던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게 하는 능력이 바로 믿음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 친구들은 그 마음이 어떻든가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내가 키가 자란다든지, 아니면 병이 낫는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갖고 싶은데 내 용돈은 살 수 없는 아주 고가의 뭔가를 바란다든지, 어쨌든 그런 문제는 많이 있잖아요. 자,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어떻든가요? 자신이 가지고 싶었던 것을 가지지 못했을 때 내 마음, 그 마음이 바로 낙심이라는 마음입니다. 힘도 없고, 그죠? 힘도 없고 기쁨도 없고 밥도 먹기 싫고 그리고 왠지 쓸쓸하고 허전한 이런 마음들이 바로 낙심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요, 낙심은 하나님의 능력을 몰랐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친구들은요, 결코 낙심하지 않아요. 자, 하나님의 말씀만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귀신을 내쫓았다면 벌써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와 있는 것이다. 강한 사람의 집에 들어가 물건을 틀어가려고 하면 먼저 그 사람을 잡아 묶어야 한다. 그렇지 않고는 어떻게 그 집을 틀 수 있겠느냐. 자, 여러분, 도둑놈이 도둑질하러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집주인이 힘이 더 좋아요. 그럼 도둑놈을 잡아버리죠. 이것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보다 더 힘이, 더 능력이 많은 사람은 이 땅에 없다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는 일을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야, 낙심이 느껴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낙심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먼저 나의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솔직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저 약해요. 그리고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라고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 성령님이 말할 수 없는 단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와 함께 계신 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그 성령님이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도와주시고 연약함도 도와주시고 또 무엇을 위해 기도할지 모를 때 우리 안에서 성령님이 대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자, 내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 낙심되면 기도드리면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낙심이 들 땐 기도한다. 낙심이 들 때는 기도한다. 맞아요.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낙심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낙심이 찾아오면 찾아올수록 더욱더 기도하는 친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이 필요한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말씀드리십시오. 그러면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기도할 때 낙심 대신 소망을 주십니다. 우리 친구들이 낙심이 막 생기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연약해, 하나님 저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 기도를 들으시고요, 소망을 우리 친구들에게 주는 거예요. 그 소망이 그 낙심을 이기고 우리에게 기쁨으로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낙심이 들 때 뭐 한다고요? 꼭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더 풍성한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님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양을 훔쳐다가 죽여 없애려는 것뿐이다. 그러나 내가 온 것은 양들의 생명을 얻되 더욱 풍성히 얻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은요, 네, 맞아요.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많은 것을 풍성하게 얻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이제 낙심이 찾아올 때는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무슨 얘기냐고요? 낙심이 찾아올 때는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낙심을 소망으로 바꿔주십니다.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낙심 속에 기도할 때 하나님 주시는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낙심이 올 때 어떻게 한다고요? 꼭 기도하는 친구가 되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연습 문제를 통해서 내가 배운 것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는 이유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아닌 거예요. 1번, 어려운 문제 때문이다. 어려운 문제가 낙심되죠. 그죠? 2번, 하나님의 능력을 몰라서이다. 하나님의 능력 모르는 사람이 낙심하더라고요. 3번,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서이다. 알면은 기도할 거. 4번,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서이다. 자, 여러분 몇 번인지 아시겠죠? 자, 2번 문제, 낙심이 찾아올 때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할까요? 자, 1번 하나님, 2번 부모님, 3번 친구. 여러분 벌써 알고 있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3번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낙심 대신에 땡땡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땡땡은 무엇일까요? 자, 힌트 줍니다. 초성으로 시옷과 미음이 있습니다. 땡땡. 예, 낙심 대신에 시옷 미음을 주시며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하셨어요. 그게 뭘까요? 여러분 알고 있죠? 아는 친구들은 문자로 남겨주세요.
자, 마지막 우리 광고입니다. 우리 더 풍성한교회 주일학교 예배 시간은 일요일 오후 3시입니다. 참석하기를 원하는 친구들은 부모님께 꼭 허락을 맡아야 됩니다. 그리고 토요일까지 아래 전화로 전화를 주시면은 차량을 여러분의 집 앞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까지 우리 친구들 모두 안녕.